다니엘 11장 1절에서 19절입니다. 키워드는 예고된 역사, 전지하신 하나님, 신자의 복입니다. 내가 또 메대 사람 다리오 원년에 일어나 그를 도와서 그를 강하게 한 일이 있었느니라. 이제 내가 참된 것을 네게 보이리라. 보라, 바사에서 또 새 왕들이 일어날 것이요 그 후에 넷째는 그들보다 심히 부요할 것이며 그가 그 부요함으로 강하여진 후에는 모든 사람을 충동하여 헬라 왕국을 칠 것이며 장차한 능력 있는 왕이 일어나서 큰 권세로 다스리며 자기 마음대로 행하리라. 그러나 그가 강성할 때 그의 나라가 갈라져 천하 사방에 나누일 것이나 그의 자손에게로 돌아가지도 아니할 것이요 또 자기가 주장하던 권세대로도 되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 나라가 뽑혀서 그 외의 다른 사람들에게로 돌아갈 것임이라. 남방의 왕은 강할 것이나 그 군주들 중 하나는 그보다 강하여 권세를 떨치리니 그의 권세가 심히 클 것이요 몇 해 후에 그들이 서로 단합하리니 곧 남방왕의 딸이 북방왕에게 가서 화친하리라. 그러나 그 공주의 힘이 쇠하고 그 왕은 서지도 못하며 권세가 없어질 뿐 아니라 그 공주와 그를 데리고 온 자와 그를 낳은 자와 그때 도와주었던 자가 다 버림을 당하리라. 그러나 그 공주의 본 족속에게서 난 자 중에 한 사람이 왕위를 이어 권세를 받아 북방왕의 군대를 치러 와서 그의 성에 들어가서 그들을 쳐서 이기고 그 신들과 부어 만든 우상들과 은과 금의 아름다운 그릇들은 다 노략하여 애굽으로 가져갈 것이요 몇 해 동안은 그가 북방왕을 치지 아니하리라. 북방왕이 남방왕의 왕국으로 쳐들어갈 것이나 자기 본국으로 물러가리라. 그러나 그의 아들들이 전쟁을 준비하고 심히 많은 군대를 모아서 물이 넘침같이 나아올 것이며 그가 또 와서 남방왕의 견고한 성까지 칠 것이요 남방왕은 크게 노하여 나와서 북방왕과 싸울 것이라. 북방왕이 큰 무리를 일으킬 것이나 그 무리는 그의 손에 넘겨준 바 되리라. 그가 큰 무리를 사로잡은 후에 그의 마음이 스스로 높아져서 수만 명을 엎드려뜨릴 것이나 그 세력은 더하지 못할 것이요 북방왕은 돌아가서 다시 군대를 전보다 더 많이 준비하였다가 몇 대 곧 몇 해 후에 대군과 많은 물건을 거느리고 오리라. 그때 여러 사람이 일어나서 남방왕을 칠 것이요 내 백성 중에서도 포악한 자가 스스로 높아져서 환상을 이루려 할 것이나 그들이 도리어 걸려 넘어지리라. 이에 북방왕은 와서 토성을 쌓고 견고한 성읍을 점령할 것이요 남방 군대는 그를 당할 수 없으며 또 그가 택한 군대라도 그를 당할 힘이 없을 것이므로 오직 와서 치는 자가 자기 마음대로 행하리니 그를 당할 사람이 없겠고 그는 영화로운 땅에 설 것이요 그의 손에는 멸망이 있으리라.
그가 결심하고 전국에 힘을 다하여 이르렀다가 그와 화친할 것이요 또 여자의 딸을 그에게 주어 그의 나라를 망하게 하려 할 것이나 이루지 못하리니 그에게 무익하리라. 그 후에 그가 그의 얼굴을 바닷가로 돌려 많이 점령할 것이나 한 장군이 나타나 그의 정복을 그치게 하고 그 수치를 그에게로 돌릴 것이므로 그가 드디어 그 얼굴을 돌려 자기 땅 산성들로 향할 것이나 거쳐 넘어지고 다시는 보이지 아니하리라. 아멘. 11장 1절은 10장의 맥락에서 이어지는 마지막 문장입니다. 그래서 10장 20절, 21절을 함께 읽으면 좋습니다. 주님과 함께 미가엘이 악한 세력을 대항하는데 그러한 일이 이전에도 있었다는 것입니다. 한 예로 메대 사람 다리오 원년 때의 일이 언급됩니다. 앞에서 해석한 맥락을 따라 볼 때 1절에 나오는 나는 세마포 옷을 입으신 분이고 그는 미가엘을 가리킵니다. 주님이 미가엘을 도와주셔서 다리오 원년 때 바벨론을 이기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역사를 주도하시는 주님께서 미가엘을 통해 자기 백성을 도우신다는 것입니다. 11장 2절부터는 새로운 단락입니다. 이 부분은 10장 21절에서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진리의 글에 기록된 것으로 다니엘에게 장차 있을 일들을 먼저 알려주시겠다고 했었는데 바로 그 내용입니다. 다니엘에겐 미래 일이었고 우리에겐 지난 역사입니다. 놀랍도록 자세하게 있을 일들이 기록되어서 후대 사람들이 기록했다는 말을 들을 정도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읽을 경우 10장 21절의 말씀을 비롯한 모든 내용들의 의미가 퇴색될 것입니다. 그럼 예언되었던 역사 공부를 좀 해보겠습니다. 바사왕 중 네 왕이 일어날 것입니다. 참고로 바사왕은 역사 속에 13명이 있었습니다. 그중 고레스, 캄비세스, 다리오, 아하수에로 이렇게 보기도 하고 또는 캄비세스, 스메르디스, 다리오, 아하수에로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넷째 왕이 심히 부요하여 헬라를 칠 것이라고 했습니다. 크세르크세스라고도 불리는 이 아하수에로는 엄청난 대군을 이끌고 정복전쟁을 합니다. 그리고 헬라를 공격했다가 패전하게 됩니다. 그게 유명한 살라미스 해전입니다. 장차 능력 있는 왕이 일어나는데 헬라의 알렉산더입니다. 그러나 이전 예언에도 보았듯이 그는 결국 죽게 되고 그 후 헬라가 나뉘게 됩니다. 5절 아래서 이후 두 왕조를 자세하게 다룹니다. 남방왕과 북방왕으로 불리는데 단지 두 왕이 아니라 두 왕조의 일들이 나옵니다. 남방 북방은 이스라엘을 중심으로 본 것입니다. 남방은 이스라엘 남쪽에 위치한 이집트입니다. 여기 처음 나오는 이집트 왕은 프톨레마이오스입니다. 북방은 이스라엘 북쪽에 위치한 시리아입니다. 처음 언급되는 왕은 셀레우코스입니다. 두 왕으로 시작된 왕조는 어마어마한 영토와 힘을 자랑했습니다. 지리적으로 그 사이에 누가 있습니까? 이스라엘이 끼어 있습니다.
처음 두 왕조는 결혼으로 동맹을 맺었습니다. 남방왕의 딸이 북방왕과 정략 결혼을 한 것입니다. 그러나 얼마 지나지 않아 일이 틀어집니다. 북방왕의 전처가 북방왕과 남방왕의 딸을 살해하면서 이 정략 결혼은 실패로 돌아갑니다. 그 후 남방왕의 딸의 형제가 왕위를 이어받고 북방을 쳐서 이기고 그들을 노략하고 이집트로 돌아옵니다. 10절을 보면 북방왕이 남방왕을 치게 됩니다. 이때 북방왕은 안티오쿠스 3세입니다. 남방왕은 프톨레마이오스 4세입니다. 그러나 11절에 보듯이 큰 군대를 이끌고 갔지만 북방왕은 전쟁에 패배합니다. 승리한 남방왕은 콧대가 높아져 교만해지는데 북방왕은 다시 심기일전하여 남방으로 쳐들어갑니다. 북방왕은 이때 여러 동맹들과 힘을 합쳤습니다. 14절을 보면 이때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도 침공에 동조한 자들이 있었습니다. 북방왕은 승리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의 승리가 이스라엘의 승리는 아니었습니다. 16절을 보면 북방왕이 영화로운 땅에 선다고 말하는데 이 표현은 관용적으로 이스라엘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북방왕은 이스라엘 땅도 차지하고 맙니다. 북방왕은 이집트 원정 계획을 그치고 이집트와 화친합니다. 그리고 지중해 여러 나라들에게로 시선을 돌립니다. 그러나 한 장군이 그의 정복을 그치게 합니다. 그는 로마의 스키피오 장군이었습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보면서 거대한 역사를 주관하고 미리 아시는 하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 하나님을 만날 때 우리에게 일어나는 마땅한 반응들이 있습니다. 첫째, 겸손해지는 것입니다. 내일 일이 우리에게 속한 일이 아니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역설적으로 그것을 겸손히 인정할 때 우리 마음은 평안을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가질 수 없는 것을 겸손히 인정하고 그것을 가지셨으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나아갈 때 우리 마음이 비로소 쉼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것은 그저 비움으로 얻는 평안이 아닙니다. 우리가 가진 욕망을 내려놓고 하나님께 안겨 얻는 쉼인 것입니다. 둘째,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 그 위대하심과 사랑을 알고 느낄 때 우리는 자연스럽게 하나님을 높이게 됩니다. 그분은 존재 자체로서 높임받아 마땅하십니다. 그리고 그 위대하신 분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니 우리는 하나님을 높이는 것이 마땅합니다. 다니엘은 장차 이루어질 역사들에 대해 들으면서 정말 많은 어려운 시간들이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지만 그 모든 것이 결국 하나님 안에 있는 역사라는 것도 배웁니다. 그 역사 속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려움을 겪기도 하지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보살핌을 받고 견딥니다. 그리고 그 위대하시며 자비로우신 하나님을 높이게 되는 것입니다.
셋째, 하나님께 도움을 요청합니다. 시편 31편 15절을 보면 나의 앞날이 주의 손에 있사오니 내 원수들과 나를 핍박하는 자들의 손에서 나를 건져주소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역사의 미래를 아시며 주관한다는 것을 알 때 우리는 내일 일에 대한 염려로 빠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맡겨진 오늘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아시는 주님께서 온 세상을 다스리시며 우리를 보살피신다고 말씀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자기 백성에게 말씀하시는 이 음성을 들으시길 바랍니다. 주님 안에서만 우리는 참된 쉼을 얻을 수 있습니다. 주님을 높이는 것은 피조물의 가장 큰 기쁨입니다. 주님의 도우심을 구할 수 있는 신자의 인생은 참으로 복됩니다. 주님 주신 복락이 오늘 우리 삶에 누려지길 소원합니다. 역사의 미래를 아시며 온 세상을 친히 다스리시는 하나님, 주님께 마땅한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주님의 지혜로운 통치 안에서 두려움을 이기게 하시고 쉼을 얻게 하옵소서. 겸손하고 담대히 오늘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